하, 난 진짜 왜 이렇게 못생겼지? 진짜 잘생겼으면 좋겠다. 내 차례야? 세상에서 가장 못생긴 사람 접어. 아니야, 알아. 난 나만 접어. 나만 접어. 장단점을 적으시오? 전자가 없으면 어떡해? <laughs> 뭐지? 누구 내 장점 아는 사람? 어? 아, 왜 웃냐고? 어제 꿈에서 너랑 나랑 진짜 친했던 꿈 꿨거든. 실제로 이뤄질 순 없으니까 웃는 거야. 내 이름 알아? 뭐야, 내 이름 아는 사람 우리 엄마 말고 또 있었어? 어? 아니, 왜 여자들은 착한 남자를 싫어하는지 이해를 못해서. 넌 말하는 게 참 지적이야. 이렇게 내면을 칭찬해봤자 뭐해. 결국 너의 외모만을 좋아하는 남자한테 갈 텐데. 왜 난 착한 남자로 태어나갖고 남자는 착하면 안 돼. 뭐? 여성 인권에 관심이 많다고? 동물을 사랑한다고? 평소 기부 많이 한다고? 네, 접니다. 평생 솔로 당첨. 그냥 날 죽여. 우리 서로 오 점 만점에 점수 매기자. 나부터 할게. 너 오 점. 어, 난 몇 점이야? 진짜 아무렇지 않아. 그냥 재미로 하는 거야. 어? 삼 점? 어, 너 사실 이 점. 어, 목 짧고 발목 굵음. 어, 너 통뼈임.